저는 20대 때 조금 더 잘 살아보고자 내 미래의 꿈을 꿈꾸며 한국을 떠나 미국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22년이 지난 이 시점에 온 식구들과 함께 한 달 동안 이 한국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특별하게도 제 신랑의 인생 시나리오인 결혼 22년 차 부모님들과 친척들 또 저 아이들 앞에서 기쁨과 눈물의 결혼식을 올린 신부이기도 합니다. 내 아이를 키우면서 미국에서 산다는 게, 이민자라서 산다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내 아이 키우는 것도 쉽지 않죠. 예, 근데 미국 사람이 이민자에 살다 보니까 신분 문제도 해결해야 되고 또 모국어가 아닌 영어로 사회생활을 해야 되는 거, 또 한국과 미국의 문화 차이에서 갈등도 있었고요. 특히 미국 사람들 사람 속에서 동양인의 소수인으로서 부자가 되겠다고 하는 거는 정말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아예 그 희망이 닫아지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네, 2009년에 넷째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때 기도했습니다. 정말 간절하게 저희에게도 시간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자유를 갖는 비즈니스를 달라고요. 근데 2010년도에 박한계 회장님의 CD를 통하여서 수입원에 맞춰서 수입 지출을 하는 삶이 아닌 소비에 맞춰서 지출하는 수입원을 찾으라고, 그때 저희 신랑의 잡은 본업을 통하여서 번 거 외에 하루에 3개, 4개 한국으로 말하면 막노동 잡을 통하여서 저희 네 아이들과 함께 생활을 해야 되는 과정에 부모로서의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대답은 거의 안 되라는 대답이었습니다. 엄마 밥 외에 나가서 사 먹는다는 거는 거의 없었고요. 그다음에 애들의 옷과 신발도 남들이 물려주는 거를 입혔어야 했고, 또 특히나 미국은 파티 문화인 거 아시죠? <laughs> 예, 파티 문화에 초대받았는데 아이들이 손수 선물을 준비하던가 아니면 애들도 파티 가는 거를 포기해야만 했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살다가 회장님의 CD에서 울려 나오는 유통은 별거 아닙니다. 싸고 좋은 물건을 팔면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에 제 손에 들어있는 6종 화장품을 쳐다보면서 제 얼굴을 보았습니다. 정말 건조했던 저의 피부가 촉촉하게 스며들고 6종을 다 발랐음에도 불구하고 제 피부가 가벼운 느낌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선크림은 발랐음에도 불구하고 바르지 않는 그 느낌과 착용감 아시죠? 대박! 짱이었습니다. 그때 저 초기에는 식구들이 많은 집 아니면 자매들이 많은 집을 우선순위로 명단 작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명단 작성을 중심으로 사람들을 방문했는데요. 그때 저 막내 아이가 한 살이 조금 넘었습니다. 그 막내 아이를 데리고 방문할 때 사람들이 저에게 불쌍하여서 아니면 동정심으로 제품을 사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때 초기 시작했을 때는 하루에 10가정 정도를 방문했어요. 미국은 한 가정에서 다음 가정으로 이동 경로가 자동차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땅이 넓다 보니까 물론 동정심에 의해서 사주기도 하였고 또 저희 부부가 네트워크에 빠졌으니까 정말 뒤에서 혀차는 소리로 안 됐다는 소리로 절망의 소리도 들렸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애터미의 절대 제품, 절대 가격, <laughs> 생필품인 거 아시죠? 예, 그래서 제품은 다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초기에 애터미가 one day 세미나 석세스 아카데미가 6개월에 한 번 뉴저지에서 열렸습니다. 럭키죠. 제가 뉴저지에 사니까. 그런데 저희들이 애터미 사업을 초대하고 그 다음에 애터미 비전을 보여주기에는 너무나도 미약하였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얼마나 희망인, lucky신 거를 본인 스스로는 못 느끼실 거예요. 그렇지만 미국에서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정말 소수 민족이 참가를 하였고 그 다음에 언어도 한국어로만 진행되었는데 지금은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스페인어, 중국어, 그 다음에 다른 언어까지 해서 미주 전 지역 20개 주 이상에서 one day 세미나가 매달 이루어지고 있고요. 석세스 아카데미도 아마 1년에 4번, <laughs> 1년에 4번, 4개 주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발전과 동시에 저희 사업도 많이 발전을 해서 지금 이렇게 로얄 리더스 클럽에 오게 되었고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성공하여서 미국 세미나로 오실 거죠? 꼭 오셔서 미국 글로벌 아니면 애터미 글로벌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애터미 와서 저희가 한 달 동안 여기서 진행하다 보니까 저희 식구들을 만난 거하고 애터미를 만난 성공자들을 봤더니 너무 다른 거예요. 삶 자체가. 애터미를 성공하신 분들은 만나면서 24시간 얘기해도 너무 즐겁고 너무 행복하고 뭐예요?
경제적으로도 너무 자유로운데 저의 아직 식구들은 애터미를 잘 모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부부를 보고 정말 애터미가 지방 구석에서는 제품들은 쓰고 있지만 애터미로 사업으로 수단을 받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여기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꼭 이 기회를 그냥 남의 얘기로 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기회가 여러분들의 기회가 되고 모든 분들이 꼭 성공하여서 여러분들이 꿈꾸는 인생 시나리오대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삶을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성공으로 모두 다 이끄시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